설, 성씨. 본관은 경주, 순창의 이본이다. 도시조는 신라의 육촌, 중 명활산, 고야촌의 장인 호진공이다. 신라의 삼 대 유리왕 때 육촌의 촌장들과 함께 사성되었으므로 오랜 옛날부터 한반도 남동단에서 살아온 선주민의 후예로 생각된다. 역사상 최초의 설씨는 신라 진평왕대와 신문왕대의 고승인 원효대사이다. 경주설씨의 시조는 원효대사의 아들 설총이며 순창설씨의 시조는 총의 증손인 인손이다. 순창설씨는 인손이 그의 처향인 순창으로 분적하여 이루어진 것이라고 한다. 총은 원효대사와 요석공주 사이에서 태어나 국학을 크게 진흥시켜 신라 시편의 한 사람으로 추앙받았고 강수, 최치원과 함께 신라 삼문장으로 불리었으며 문묘에 배향되었다. 고려 때의 주요 인물로는 고종 때 추밀원 부사를 지낸 신, 그의 아들로 충렬왕 때 찬성사, 중천을 지낸 공검과 평장사를 지낸 인검 형제, 인검의 아들로 충렬왕 때 정승을 지낸 지충과 명의로 이름을 떨친 경성, 그리고 판삼사사, 찬성사를 지낸 영임 등이 있다. 조선 세종 때 대사성에 오른 위 천사백오십삼 년 계유정난의 공을 세우고 옥천부원군의 봉해진 개조 등이 유명하다. 천구백팔십오 년도 국세조사에서는 팔천백칠십칠 가구, 전국 가구 구성비 영 점 영팔 퍼센트로 이백칠십사 성씨 중 칠십 위를 차지하였다. 구성, 나그네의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고지혜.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